네, 이천이십사 고삼 시월 모의고사 화원 십육 번 문제입니다. 산화환원. 근데 산소 산화수는 마이너스 일에. 그럼 이거 안 바뀐다는 얘기네. 일단 산화수. 그럼 굳이 안 구해도 되겠다. 자, 일단 첫 번째 해야 될 거. 이거 좀 정리하자. 변수 정리하기. 자, 일단은 x가 그죠? 이에이게 있으니까 이거 이에이로 살짝 바꿔줍니다. Y B로 바꿔줍니다. H 개수 따라서 이분의 C로 바꿔줍니다. 됐죠? 그럼 산소 개수로 식 하나 세울 수 있겠네요, 일단. 어? 근데 이거 줘버렸네? 자, 얘는 일단 개수, 몰수비면 개수비죠. 그러므로 A 대 B가 일 대 영 점 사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B는 영 점 사 에이고요. 이거 조금 정수로 만들면 어떻게 되죠? 사 인 십 비 이렇게. 그럼 오 대 이라는 거네. A 대 B가. 그쵸? A 대 B는 오 대 이. 그러면 이거 그냥 오, 이 넣어도 되겠는데 사실? 계수가 이렇게 엄청 커지진 않으니까 이는 B죠. 그러면 굉장히 쉬워지는데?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요? 전하량 할까요? 전하량? 전하량 알려줬죠? 자, 여기 전하량 총이 마이너스 이짜리가 오. 그러면 마이너스 십. 여기 마이너스 일짜리가 두 개. C짜리 한 개. 여기 전하량 플러스 이짜리가 두 개. 끝인데? 혹시 나와버린데? 뭐야? 아, 근데 N을 못 구했네 아직. 그쵸? 근데 산소 개수로 한번 구해야겠는데 그냥? 산소 개수 하면 끝나는데? 이렇게 싱겁지? 이러면 안 되는데? N은 이. A는 몇이죠? 어, 오. F는요? F는 이분의 C니까 팔. 어? 끝나 버렸다.
음.
뭐야, 산화환원을 안 쓰고 끝났네?